안녕하세요. 풋볼브로스입니다. 대다수 국가에서는 자국 프로축구 리그를 운영하고 있고 해당 리그에 속한 팀들은 매 시즌 우승을 목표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프로팀들은 우수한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흔히 용병 선수라고 불리는 외국인 선수가 있는데 이들의 활약도에 따라 팀 성적에 큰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다 보니 프로팀들은 해외에서 우수한 실력을 갖춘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는 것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오늘 풋볼브로스에서는 국제스포츠연구센터 씨아이이에스 리포트를 바탕으로 해외 주요 프로리그에서는 어느 국적의 선수를 가장 선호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씨아이이에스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전 세계 백삼십오 개 프로리그에 이천이백 개의 클럽에 소속되어 있는 만 사천사백오 명의 외국인 선수를 분석하였습니다. 먼저 전 세계 프로리그에서 용병 선수들이 차지하는 비중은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각 팀당 보유하고 있는 용병 선수의 평균이 육 점 오 명으로 집계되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외국인 선수 보유 한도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K리그 원에서도 이천이십삼 시즌부터 팀당 총 여섯 명의 외국인 선수가 등록을 할 수 있도록 외국인 선수 보유 한도를 확대하기도 하였으며 이웃나라인 일본은 이미 이천십구 시즌부터 외국인 선수를 경기당 다섯 명까지 출전하되 등록은 무제한 가능하도록 제도를 변경하였습니다. 막대한 자금으로 세계적인 선수를 폭풍 영입한 사우디도 팀당 총 여덟 명의 외국인 선수를 보유할 수 있도록 외국인 선수의 보유 한도를 계속해서 늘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주요 리그에서 외국인 선수로 가장 많이 진출한 나라는 브라질입니다. 브라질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총 천이백팔십구 명의 선수가 해외 리그에서 외국인 선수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최근 칠 년간의 현황을 보더라도 평균적으로 매해 약 천이백여 명의 브라질 선수들이 해외 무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선수들이 가장 많이 해외로 진출하는 나라는 포르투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포르투갈에서는 총 이백십삼 명의 외국인 선수가 진출하였는데 이는 두 국가가 같은 언어를 쓰는 것뿐만 아니라 오랜 기간 구축된 커넥션과 축구 비즈니스의 영향으로 브라질 선수들이 포르투갈 무대로 활발하게 진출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잠재력 있는 브라질 선수를 영입한 포르투갈 구단은 선수의 활약도와 성장에 따라 추후 스페인, 이탈리아, 독일 등과 같은 큰 무대로 선수를 팔 수 있기 때문에 잠재력과 성장 가능성이 있는 우수한 브라질 선수들에 대한 영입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의 뒤를 이어 브라질 선수들이 가장 많이 진출하는 국가는 일본, 아랍에미레이트, 그리고 한국 순입니다. 일본 제이리그는 이천이십삼 년에 총 백팔십육 명의 외국인 선수가 등록되었는데 이 중 브라질 선수가 구십칠 명으로 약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걸로 나타났고, 우리 K리그에서도 이천이십삼 시즌에 총 백이십 명의 외국인 선수가 등록되었고 이 중 브라질 선수는 육십이 명으로 총 오십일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였습니다. 한국, 일본의 프로리그가 브라질 선수에 대한 선호와 비중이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 미국, 스페인, 잉글랜드, 태국 등으로 많은 브라질 선수들이 진출하고 있는데, 브라질 선수들은 유럽뿐만 아니라 특히 아시아의 다양한 국가에 꾸준히 진출하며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브라질 선수들은 우수한 기량뿐만 아니라 어느 곳을 가더라도 적응력이 뛰어나고 팀의 융화가 잘 되기 때문에 많은 국가의 구단에서 선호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다음으로 해외 진출을 많이 하는 국가는 프랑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총 천삼십삼 명의 프랑스 국적 선수가 해외 무대에서 외국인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칠백육십팔 명이었던 것에 비하여 해외 진출 선수 숫자가 큰 폭으로 증가하였습니다. 프랑스 선수들이 가장 많이 진출하는 해외 국가는 룩셈부르크이며 그 뒤를 이어 이탈리아, 영국, 벨기에, 스페인 등이 있습니다. 프랑스 선수들은 아시아 또는 남미 등의 다른 대륙으로 진출하여 활동하는 것보다 대다수 유럽 내에 있는 국가로 진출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외국인 선수로 선호되고 있는 국적은 아르헨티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총 구백다섯 명의 아르헨티나 선수가 해외 무대에서 뛰고 있고 이 중 칠레는 아르헨티나 선수들이 가장 많이 진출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두 국가 간의 거리, 동일한 언어를 사용하고 유사한 환경 등 문화적으로 서로 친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칠레는 아르헨티나에 비해 상대적으로 더 높은 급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수의 아르헨티나 선수들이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선수뿐만 아니라 아르헨티나 출신 감독들 상당수가 칠레 프로리그에서 감독을 맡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시즌 기준으로 열여섯 개의 칠레 일 부 리그 중 여덟 개 팀을 아르헨티나 출신 감독이 이끌었습니다. 칠레 이외에 스페인, 페루, 멕시코, 이탈리아 등의 국가에 아르헨티나 선수들이 진출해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경우 스페인이나 이탈리아 등을 제외하면 주로 북미 또는 남미 지역 프로리그에 진출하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용병 선수로 가장 크게 선호되는 나라로는 브라질, 프랑스, 아르헨티나가 있고 브라질은 같은 대륙인 남미보다는 유럽 또는 아시아 등 다른 대륙으로 진출하여 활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비하여 프랑스는 타 대륙보다 유럽 내의 다른 국가로 진출하는 경우가 상당수였고 아르헨티나도 특정 유럽 국가 외에는 같은 대륙인 남미 또는 인접한 북미 지역에서 활동하는 경우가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계 축구의 흐름에 따라 외국인 선수가 확대되고 있고 그 과정에서 자국 선수들이 기회를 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나 외국인 선수 확대는 세계적인 추세이고 반대로 이는 선수들이 자국뿐만 아니라 해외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씨아이에스이 리포트에 따르면 일본 선수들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에 해외로 진출하여 활동하는 선수가 이천십칠 년 대비 육십삼 명 증가하여 전 세계에서 열일곱 번째로 해외 진출 선수의 증가폭이 큰 나라라고 분석하였습니다. 일본은 자국 리그의 경우 외국인 보유 한도를 없애며 우수한 외국인 선수의 영입을 통한 리그 경쟁력 향상을 추구하고 자국 선수들의 해외 진출에 적극적으로 장려함으로써 선수들이 다양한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나라 선수들은 해외로 진출함에 있어 병역 문제로 해외 진출 및 활동이 제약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외국인 선수 보유 한도가 확대되는 흐름에 맞춰서 다양한 국가의 많은 선수들이 진출하여 경쟁력을 갖추기를 기대해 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